너무나 큰 축복을 받은 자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거 종교생활 아닙니다. 예수 믿는 거 정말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야 돼요. 너무 가슴이 아픈 건 교회가 오늘날 이렇게 무너진 거. 교회가 무너져서 세상의 악한 자들이 이렇게 지배한 거. 이스라엘이 행한 짓하고 똑같이 하고 있어요. 똑같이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 일을 허락했어요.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이 다 이스라엘을 이렇게 허락해서 왜 모든 자들이 다 죄 아래 놓이게 했어요. 이거 하나님의 뜻인 게 로마서 11장에 나와요. 그래서 바로 우리를 구원하길 원해서 이 이방인도 구원하고자 유대인들을 죄 아래 두었어요. 그리고 이 세상이 죄 아래에 속하게 했어요. 그리고 이 죄악으로 가득한 이 마지막 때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고요. 이제는 그걸 믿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이 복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저예요. 여러분이에요. 이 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어떻게 세상의 작은 것에 흔들리고 어떻게 세상의 것으로 이걸 바꾸느냐 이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로마서 1장이 탄식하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주셨. 그 영광을 금수와 벌어지어 형상으로 바꿔버리는 거. 돈을 따라가고 세상의 정욕을 따라가고 세상의 쾌락을 따라가고 좋게 비교할 수 없다 그랬어요. 이 땅에 있는 영광은 하늘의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이유? 왜 이렇게 열심히 육의 사람이 죽어야 되느냐? 이 엄청난 축복을 받기 위해서인 거예요. 이 엄청난 축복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누구만 받아요? 이걸 알고 이게 중요해서 다른 걸 다 버리는 사람에게만 주는 거예요. 의정이 뜨정이 다 주는 게 아니고 이미 다 주셨는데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줬잖아요. 안 지켰잖아요. 똑같아요. 복음을 주셨어요. 근데 복음이 복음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못 받는 거예요. 이걸 복음으로 알고 정말 이 세상의 것들을 그러니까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라는 걸 알고 다 버리고 이걸 붙잡고 이 길을 가는 사람, 이 사람들만 갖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통해서 뭘 보여줬어요? 남은 자.
이제 온 세상에 이 유대인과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 중에서 남은 자만이 이걸 가져요. 근데 여러분, 유대인들은 근본 처음 어려서부터 이걸 너무 들어와서 이제 예수님하고 딱 접목만 되어지면 그 사람들은 그냥 올인이에요. 왜? 아, 이 하나님이 이 예수님이구나. 그 십자가가 바로 그 뜻을 이룬 거구나. 이가 메시아고. 그럼 그들은 끝이에요. 이 인생들은, 우리는 이방인은요, 이렇게 줘도 안 돼. 우리는 이렇게 줘도 안 돼. 왜? 뼛속까지 죄인이어가지고. 하나님을 그렇게 이 말씀을 주시는데, 십자가 복음을 주시는데, 여러분 저하고 몇 년 되셨어요? 저한테 이 십자가 복음 몇 년 받으셨어요? 몇 년 들으셨어요? 어찌 그렇게 안 변할까요? 어찌 그렇게 죽기 살기 매달려야 되는 게 바로 이 길입니다. 다 버리고 쫓아가야 될 길이 이 길인 거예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줬어요. 본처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한 땅으로 가라. 그럼 가야죠. 낳을 수 없는 중에 이삭 낳게 된다는 거예요. 육으로 낳지 말라는 거예요. 이스마엘이 아닌 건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육체로 종교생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그 언약의 성취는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내게서 예수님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이 죽을 육체에서 도대체 나타날 수가 없는 이 죽을 육체에서 예수님을 낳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만물보다 거짓되고 부패한 이 마음에서 예수님을 낳게 하신다는 거예요. 생수의 그를 여기서 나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생수가 흘러가야 원 세상에 열매를 맺든지 사람을 살리든지 할 거 아니겠어요? 말씀 조금 안다고 그거 뭐 전도해가지고 살린다고, No way. 전혀 하나님 그런 방법 안 쓰셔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음의 할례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내 마음이 어떻습니까? 내 생각이 어떻습니까? 죽을 게 얼마나 많은지요. 그렇죠? 아직도 세상의 것으로 꽉꽉 채워져 있어요. 우리 안에. 이거 벗어버리지 않으면 절대 구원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영이 혼을 지배할 때 영혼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렇죠? 영이 혼을 지배해서 영혼이 거룩해지고 영혼이 하나님 생명으로 꽉꽉 차야 육이 열매를 맺게 되어지죠.
그래서 양심의 역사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영으로 뚫고 나와서 열매를 맺을 때도 있고요. 혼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악한 영에 의해서 또 열매를 맺거든요. 말씀 지식이 되어지면 이게 혼적인 지식이 되어져서 말은 잘해요. 근데 생명은 하나도 없고요. 자기는 행동으로도 나타나지도 않아요. 의의 열매가. 심령이 쪼개져야 돼요. 죽어야 돼요. 십자가가 여기 세워져야 돼요. 안 그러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성령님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령이 쪼개지는 사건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아직 죽지 못했어. 너 이 부분 죽지 못했어. 이 부분 아직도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해. 아직도 이 부분 네가 사람의 노력으로 네 힘으로 노력하려고 해. 아직도 여기에 네가 아직도 잘났어 생각하고 선줄로 생각하고 있어. 여러 가지로 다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온전히 할 수 없습니다. 욥기 42장 바로 그 2절로부터 4절까지 말씀이죠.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축복 꽉 붙여 잡고 끝까지 가십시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이렇게 복 받은 사람이에요. 이 복 끝까지 가서 꽉 붙잡아야죠. 나에게 준 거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끝까지 내 면류관을 빼앗기지 마라 한 말이 그 말이에요. 아멘. 이거 이미 주셨어요. 빼앗기지 마시고 당당하게 누리면서 또 나눠줄 수 있는 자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생명 많이 흘려보내고 많이 살릴 수 있는 이 복을 많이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